날마다 행복한 묵상, 성경의 인물 스물여섯 번째 주, 오늘은 여로보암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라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자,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여로보암은 왕이 되기 이전에는 어떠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열왕기상 십일 장에 보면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리고 십이 장 삼 절에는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자, 이 두 구절을 통해서 우리가 여로보암이라는 사람을 이제 추측해 볼 수 있는데 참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예, 열심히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했고, 그래서 솔로몬이 아, 이 사람에게는 무슨 일을 맡길 수 있겠구나. 아, 그렇게 충성스러웠던 사람이 여로보암입니다. 그리고 그가 이제 솔로몬을 피해서 이제 애굽으로 도망가 있을 때 사람들이 그를 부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 이제, 어, 이 르호보암 앞에 가가지고 왕에게 이런 의견을 내자. 그리고 우리가 그 의견을 따르자. 아, 그래서 기꺼이 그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서 그 앞으로 나아가게 되어집니다. 아, 그런데 그가 왕이 되니까 아, 변하기 시작합니다. 아, 여러분, 음, 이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입니다. 이십이 년 정도 이 북이스라엘을 감당하게 되어지는데, 아, 이 여로보암, 이 사람의 죄, 이것이 끊임없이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은 변해야 됩니다. 여러분, 안 변하면 안 되는 것이죠. 예. 그러나 어떻게 변하냐는 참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나이가 들수록 더 관대해지고 넉넉해지고, 특별히 우리가 아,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변해돼 가고 있는 거죠. 아, 그런데 이 여로보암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아, 우리의 삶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하나님 앞에 사는 삶으로 바뀌어져 가고 있는가, 아니면 사람들 앞에서의 삶으로 바뀌어져 가고 있는가. 아, 우리가 우리의 근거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번입니다. 여로보암은 왜 금송아지를 만들어 베델과 단에 둡니까? 자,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있죠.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아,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제 어, 이 전부 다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북이스라엘은 열 지파입니다. 열 지파. 아, 대부분의 사람이죠. 이 남유다는 겨우 두 족속입니다. 그 베냐민은 아주 작은 민족이었기 때문에 숫자적으로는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또 땅의 크기도 북이스라엘이 다섯 배나 컸습니다. 그리고 이 북이스라엘 쪽이 전부 다 이 농지가 있는 아주 풍요로운 땅이었고, 또 갈릴리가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자원들도 아주 풍부했던 것이 북이스라엘입니다. 그에 비해서 남유다는 황토한 곳입니다. 사람도 적었습니다. 근데 딱 한 가지가 아이 지금 불안한 것입니다. 여로보암이 뭐냐면 성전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걱정이 되니까 방법을 찾습니다. 어떤 방법을 찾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 금송아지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출애굽부터 하나님이다 이렇게 만들어서 우상을 만들었던 그런 기록을 갖고 있었고, 당시에 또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 금송아지를 섬기는 아, 그런 우상을 섬기는 문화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하나님이다 인식하고, 아, 그쪽으로 가지 않을 것이다 생각하고 단과 베델에다가 이 두 단을 만듭니다. 이 단이라는 것은 가장 북쪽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든지 이 남쪽으로 내려가지 못하도록 만든 것이죠. 또 베델이라는 것은 아주 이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쉽게 갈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그래서 정말 좋은 방법을 다 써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생각을 해서 두 곳에다가 이 우상을 만들고 산당을 만듭니다. 그러나 그가 생각했던 그 좋은 방법, 그것이 결국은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는 그런 기초가 되고 맙니다.
삼 번을 봅시다. 여로보암의 죄악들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책에는 로보암인데 로보암이 아니고 로, 여로보암입니다. 자, 우리가 삼십 절과 삼십삼 절에 보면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에게 경배함이라. 그거는 이제 금송아지한테 말하는 것이죠. 삼십일 절에 보면 그가 또 산당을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았다. 그러니까 우상을 만들고 제사장도 자기 마음대로 세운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여덟째 달 곧 그 달 열다섯째 날을 절기로 정하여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에 분향했다. 그래서 절기도 자기 마음대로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상도 만들어 놓고 제사장도 자기 마음대로 세우고 또 절기도 자기 마음대로 하고, 예. 이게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이제 기초가 되어져 버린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계속 읽다 보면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로보암의 죄로 인하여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선한 왕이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은 다 악한 존재로 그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그 기초가 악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 기초가 우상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기 마음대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세워놓은, 아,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기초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기초가 악하니 거기서 시작된 모든 것들은 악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기초, 그 밑바탕이 무엇이냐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의 기초를 어디에 두고 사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방법, 또 물질, 인간적인 수단, 이런 것에다가 내 삶의 기초를 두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 진리, 예수 그리스도, 아, 그분 위에 내 삶의 기초를 두고 살고 있는가. 예. 우리의 삶의 기초를, 내 삶의 기초를, 또 우리 가정의 기초를, 또 우리 교회의 기초를 세상적인 물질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말씀의 원리 위에 우리가 바로 세워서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여러분 각자의 삶들이 또 여러분의 가정들이 하나님의 정말 복을 누리는 그런 삶들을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로 인해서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후손들이 또 우리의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남과 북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가 남과 북이 속히 서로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또 부, 북한이 이 복음의 자유로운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복음이 이렇게 잘 전파되어지고 또 그 복음으로 인해서 그 나라가 새로워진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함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초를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 말씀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 삶의 기초를 세우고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그것들을 순종하며 걸어가서 우리의 삶의 기초를 통해서 우리가 복을 누리고 또 우리 가정이 복을 누리고 우리 공동체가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복을 누려가는 아름다운 삶, 하나님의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